이천이십육 년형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헬리콥터는 미국 육군의 전설적인 중형 다목적 헬리콥터의 최신 버전으로 전장 환경의 변화에 맞춰 더욱 진화한 기체입니다. 블랙호크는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실전 배치되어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임무를 수행해온 신뢰성 있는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육 년형은 그 명성을 이어가면서도 차세대 전투 요구에 대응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로운 블랙호크의 가장 큰 특징은 디지털화된 항공전자 시스템입니다. 최신 디지털 조종석은 플라이바이와이어, 플라이바이와이어 기술과 완전히 통합된 임무 시스템을 탑재하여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전술적 의사결정을 더욱 빠르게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해상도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통합 헬멧 시스템 덕분에 조종사들은 야간이나 악천후 조건에서도 뛰어난 상황 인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유에이치 육십은 powertrain도 강화되었습니다. 지이 T 구공일 터보샤프트 엔진이 새롭게 탑재되어 출력은 기존 유에이치 육십이보다 약 오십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연료 효율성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그 결과 더 먼 거리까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고온 고지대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는 특히 중동이나 아프리카 그리고 동아시아 산악지대 같은 극한 환경에서 작전 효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체 구조는 복합 소재와 신형 알루미늄 합금으로 강화되어 전체적인 무게는 줄이면서도 생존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기체 바닥과 탑승 구역에는 개선된 방탄 소재가 적용되어 소형 무기나 파편에 대한 방어력을 강화했으며 메인 로터와 테일 로터도 전투 손상 후 자가 회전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안전성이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블랙호크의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모듈화 설계입니다. 의무 후송, 특수전, 병력 수송, 화물 운반 혹은 무장 공격 플랫폼 등 다양한 임무에 맞춰 내부 구조를 빠르게 전환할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는 단순히 다목적이라는 개념을 넘어서 각 임무에 최적화된 형태로 재구성 가능하다는 점에서 현대 전장에 맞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통신 능력 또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블랙호크 이천이십육 버전은 위성통신, 전술 데이터 링크 십육, 그리고 오 세대 전투기와의 통합통신 체계를 갖추고 있어 지상 및 공중의 다양한 전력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 대응 능력은 블랙호크가 단순 수송기가 아닌 전장의 핵심 지휘 및 통제 플랫폼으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무장 옵션도 다양하게 확장되었습니다. 측면 대오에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미니건이나 오십구경 기관총을 장착할 수 있으며 최신 버전에서는 로터 기반의 진동 제어 시스템 덕분에 무장 플랫폼으로서의 안정성도 높아졌습니다. 일부 모델은 외부 hardpoint에 에이지엠 십사 헬파이어 미사일이나 APKWS 유도 로켓도 장착 가능해 제한적인 근접 항공지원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미 육군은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천삼십 년대 중반까지 UH 육십 플랫폼의 수명을 연장하고 미래 수직 이착륙 항공기 에프엘알에이에이가 본격 배치되기 전까지의 공백을 완전히 메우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체는 기존 정비 및 운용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 배치된 블랙호크 함대의 전환 비용을 최소화하는 전략적 장점도 큽니다. 전장에서의 입증된 신뢰성과 새로운 기술의 결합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UH 육십 블랙호크는 여전히 날아다니는 전장의 마스터라는 별명을 유지할 자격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지의 병력들을 수송하고 부상자를 후송하며 전투작전을 지원하고 있는 블랙호크는 단순한 헬리콥터를 넘어선 하나의 전투 시스템입니다. 최신 버전으로 거듭난 이 기체는 미군뿐 아니라 동맹국의 항공 전력을 강화하는 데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UH 육십 블랙호크 헬리콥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흑매라는 이름답게 그림자처럼 조용히 전장에 침투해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오는 이 전설적인 기체는 앞으로도 전 세계 군용 항공기의 표준이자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